대한민국, 우리가 사랑하는 이 땅의 이름입니다. 이 아름다운 나라를 향한 우리의 사랑, 즉 애국심은 단순한 감정을 넘어선 깊은 의미를 지닙니다. 오늘 우리는 이 애국심에 대해 이야기하며 그것이 우리 삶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그리고 어떻게 실천할 수 있는지 함께 생각해 보려 합니다. 애국심은 국가와 국민을 사랑하고 헌신하는 마음입니다. 이는 단순히 특정 정치 이념이나 국경에 갇힌 좁은 개념이 아닙니다. 애국심은 역사, 문화, 공동체에 대한 깊은 이해와 존중에서 비롯됩니다. 대한민국은 오랜 역사 속에서 수많은 시련을 겪었지만 그 과정에서 굳건한 애국심을 바탕으로 숱한 어려움을 극복하고 오늘날의 번영을 이루었습니다. 우리가 애국심을 느낄 수 있는 순간은 다양합니다. 올림픽에서 대한민국 선수들이 땀 흘려 경기를 하는 모습을 보며 우리는 국가를 대표하는 그들의 용기와 헌신에 감동합니다. 또한 어려운 시기에 서로 돕고 헌신하는 국민들의 모습에서 우리는 따뜻한 연대와 공동체 의식을 느낍니다. 2020년 코로나19 팬데믹 당시 대한민국 국민들은 방역수칙을 준수하고 의료진과 자원봉사자들을 격려하며 위기를 함께 극복해 나갔습니다. 이는 바로 애국심이 우리 사회를 지탱하는 중요한 힘임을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하지만 애국심은 맹목적인 헌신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비판적인 시각과 성찰 또한 필요합니다. 우리는 국가의 발전과 번영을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고 더 나은 사회를 만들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부정부패를 감시하고 사회적 약자를 배려하며 정의로운 사회를 만들기 위해 노력하는 것 역시 애국심의 중요한 표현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애국심을 실천할 수 있을까요? 먼저 대한민국의 역사와 문화를 배우고 이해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학교 교육뿐만 아니라 다양한 책과 미디어를 통해 우리의 역사를 배우고 선조들의 업적을 기리는 것은 중요한 일입니다. 또한 지역 사회에 관심을 갖고 봉사활동에 참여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환경보호, 어려운 이웃 돕기 등 다양한 활동을 통해 우리는 사회에 기여하고 더 나아가 국가에 대한 긍정적인 마음을 키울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애국심은 단순히 외치는 구호가 아니라 우리 삶 속에서 끊임없이 실천하고 만들어가는 가치입니다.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역사와 문화를 배우며 사회에 기여하는 삶을 살아갈 때 우리는 진정한 애국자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 대한민국을 향한 사랑을 가슴에 품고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 갑시다.